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심플리 파티가 드디어 시작됐대요.
정말요? 빨리 파티에 가고 싶어요.
근데 이번 파티 퀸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궁금하지 않아요?
에이, 그거야 당연히 우리 로켓펀치 아닐까요?
그럼 우리 빨리 파티 퀸으로 변신할 준비를 해볼까요?
좋아요. 다들 준비됐죠? 가볼까요?
네. 쓰리, 투, 원. Light,
체크,
시그널, 액션.
체크,
어, 비주얼은 이미 합격인데요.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 파티하면 음악이 빠질 수 없죠. 저희 로켓펀치가 준비한 플래시 한 소절 들려드릴게요.
좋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Light signal action, light signal action, light signal action.
Wow!
이 정도면 우리 로켓펀치가 역대급 파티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근데 우리 캐치들도 파티에 초대 받으셨겠죠?
걱정 마세요. 윤경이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Simply K-pop CON-TOUR Argentina 편을 본방사수 하시면 우리 캐치들도 파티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꼭 잊지 마세요.
그럼 다들 로켓펀치와 함께 신나는 심플리 파티 즐길 준비 되셨나요? Then this week, Simply CON-TOUR!
Don't miss out!
Light signal action, light signal, light signal action, light action.